통장 하나 그냥 빌려줬는데 보이스 피싱 범죄의 공범이 될 수 있다고요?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자, 오늘 이 지문 시험에 정말 정말 자주 나오죠? 핵심만 쏙쏙 뽑아서 완벽하게 한번 정복해 보겠습니다.
오늘 우리가 갈 길은 이렇습니다. 먼저, 어, 나도 모르게 공범이 된다고 하는 실제 상황부터 볼 거고요. 그리고 이 지문을 꿰뚫는 데 필요한 법률적인 핵심 열쇠들, 이걸 딱 챙겨서 세 가지 사례를 착착 분석해 볼 겁니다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출제자 머릿속으로 들어가서 시험 함정을 어떻게 피할지 그 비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첫 번째 파트. 나도 모르는 사이 공범? 이 법률 지문 그냥 딱딱한 이론이 아니에요. 정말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흔하게 일어나는 범죄, 바로 그 보이스피싱이라는 현실 속 문제에서 시작하는 겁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예요. 그냥 친구한테 통장 좀 빌려준 건데 내가 왜 처벌을 받아야 돼? 이게 별거 아닌 행동처럼 보이잖아요? 근데 법은 이걸 아주 아주 다르게 본다는 거죠.
지문을 보면요. 내 계좌가 범죄에 쓰일 수 있는 세 가지 상황이 딱 나와요. 첫째, 누가 내 이름을 몰래 도용해서 계좌를 만들었을 때. 둘째, 내가 직접 내 계좌를 빌려줬을 때. 그리고 셋째, 내가 그 계좌에서 돈을 뽑아서 전달해줬을 때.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이 세 가지 경우에 여러분, 즉 C가 받게 될 법적인 결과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? 아니, 도대체 왜 이렇게 결과가 다른 걸까요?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한테 법률적인 도구가 좀 필요해요. 바로 이 섹션이 이 지문 전체를 여는 만능 열쇠가 될 겁니다.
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원칙, 바로 죄형 법정주의입니다. 이게 뭐냐면 어떤 행동을 처벌하려면요, 반드시 그 전에 법으로 이 행동은 범죄입니다 라고 딱 정해놨어야 한다는 거예요. 법에 없으면 범죄도 없는 거죠. 아주 간단하죠? 그러면 법에서 이건 범죄야 라고 정해놓은 그 구체적인 행동들이 뭘까요? 이걸 바로 구성 요건이라고 부릅니다. 쉽게 생각해서 범죄라는 케이크를 만들려면 꼭 들어가야 하는 재료 목록, 일종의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요건에 딱 들어맞아야만 처벌할 수 있는 거죠.
자, 그런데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내가 직접 범죄를 저지른 건 아닌데 그냥 옆에서 좀 도와주기만 했어요. 이럴 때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, 맞습니다. 공범입니다. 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교사범과 방조범, 둘 다 돕는 건데 처벌 수위가 확 다르죠?
야, 너 범죄 한번 저질러봐 하고 아예 범죄 아이디어를 심어준 교사범은요, 실제로 범죄를 저지른 주범이랑 똑같이 무겁게 처벌받아요. 그런데 이미 범죄를 저지르기로 마음먹은 사람을 그냥 옆에서 도와주기만 한 방조범은 처벌이 그보다는 가벼워집니다. 이 차이, 시험의 단골 손님입니다.
자, 마지막 열쇠입니다. 바로 고의. 오, 저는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어요. 라고 말하면 다 용서가 될까요? 절대 아니죠. 법에서 말하는 고의라는 건요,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범위가 넓어요. 그래서 바로 이 지점이 시험에서 여러분을 기다리는 함정 카드가 되는 겁니다.
그리고 이 표가 그 함정의 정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확정적 고의와 미필적 고의, 특히 미필적 고의, 이거 별표 다섯 개입니다. 어, 이거 좀 위험한데? 나쁜 결과가 생길 수도 있겠는데? 라고 알면서도 에이, 설마 나한테 무슨 일 있겠어 하고 그냥 해버리는 거. 법에서는 이것도 빼도 박도 못하는 진짜 고의로 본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 합니다.
자, 좋습니다. 이제 우리 손에 만능 열쇠가 다 쥐어졌어요. 그럼 이걸 가지고 아까 봤던 그 세 가지 사례에 한번 적용해보죠. 왜 결과가 그렇게 천지 차이였는지 이제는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.
자, 이 표 하나면 모든 게 끝납니다. 출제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함정 포인트가 바로 여기에 다 숨어 있어요. 잘 보세요. 이 번, 계좌를 그냥 빌려주는 행위. 이건 그 행동 자체가 금융실명법 위반이라는 별개의 범죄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삼 번, 돈을 뽑아주는 행위는요? 이건 사기죄라는 메인 범죄를 도와준 방조범이 되는 거고요. 출제자들은 이 두 가지를 슬쩍 섞어서 오답 선택지를 만들겠죠? 절대 헷갈리면 안 됩니다.
네, 그래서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, 사례 이 번에서 통장을 빌려주는 건 그냥 범죄를 좀 돕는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. 법에서는요, 그 빌려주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완전한 범죄로 봐요. 그래서 빌려준 사람이나 빌린 사람이나 둘 다 똑같이 유죄인, 정범, 즉 주범으로 취급하는 거죠.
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파트입니다. 가장 중요하죠. 이 모든 내용이 과연 어떻게 시험 문제로 탈바꿈할까요? 출제자의 머릿속을 들여다본다는 생각으로 여러분이 뭘 외워야 하고 어떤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
누군가가 방조범이 되려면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합니다. 첫째, 주범이 저지른 메인 범죄가 있어야 하고요. 둘째, 그 범죄를 더 쉽게 만들어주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합니다. 셋째, 가장 중요한 거, 나쁜 일이 생길지도 몰라 라고 알면서도 행동한 미필적 고의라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. 이 세 가지 성립 요건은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두세요.
자, 이 슬라이드는 그냥 여러분의 핵심 요약 노트 그 자체입니다. 지금 바로 화면 캡처하시거나 노트에 그대로 옮겨 적으세요. 객관식 문제의 선택지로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팩트들만 모아놨습니다. 이건 그냥 통째로 외우는 겁니다. 출제자들은요, 학생들이 꼭 이런 식으로 헷갈릴 거라는 걸 너무 잘 알아요. 첫 번째 함정. 아, 저는 보이스피싱에 쓰일 줄은 몰랐어요. 그러니까 고의가 없어요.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죠. 뭔가 불법적인 일에 쓰일 것 같다고 의심하면서도 그냥 해줬다면 그게 바로 미필적 고의입니다. 두 번째 함정은 사례 이와 삼을 헷갈리는 거. 계좌대여는 금융실명법 위반죄, 돈인출은 사기죄의 방조범, 완전히 다른 범죄입니다. 셋째, 방조범은 뭐 범죄자는 아니지 않나? 아닙니다. 방조범도 엄연한 공범이고 처벌받습니다. 이 함정들 절대 빠지시면 안 돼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실력을 한번 테스트해 볼까요? 새로운 사례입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모든 걸 총동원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? 어떤 법이 적용될까? 어떤 종류의 고의가 문제가 될까? 이렇게 스스로 분석하고 답을 내릴 수 있어야 진짜 자기 실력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바로 시험날 여러분을 빛나게 만들어 줄 거고요.